쏘리. 지금이니? 이거 되네.
처치했습니다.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지금 블라디도 좋겠다. 블라디도 벨트 폭색하니까 블라디도 은근히 튀어 올라갔을 것 같은데?
내가 먼저 갈 거지롱.
근데 그거 알아요? 재간둥이 타이밍 잘 쓰면은 블라디 피는 차는데 내 피는 안 단다? 블라디 피즈 카운터 맞습니다. 봐봐. 블라디 피는 차는데 내 피는 안 달지.
헤엄쳐 갈까나?
아깝다. 평탄에서 때렸으면은 진짜 좋았는데. 다음번에 킬각 보자.
퍼스트 블러드.
블라디가 W 쿨이기도 하고 풀이 없었기 때문에 너프 먹어도 다이아까지는 먹히지 않을까? 나도 그렇게 생각해요. 야, 할만하지 않냐? 이번에는 할만한데? 하자. 이거거든요. 저거 뺏기도 참 애매하네요. 야야야, 씨, 졸라 세다. 와, 씨. <laughs> 피와 지우니까 되게 화내네. 그래, 들어와서 안 지운다. 되게 화내네, 진짜로. 안 지워.
처치했습니다.
도망쳐! 야, 근데 알리 쪽으로 가면 어떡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깝다. 알리 쪽으로 간 건 좀 아쉽긴 해. 와, 크산테 3대1 하는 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쫓아가. 끝까지 가, 끝까지 가. 나이스. 아, <laughs> 좋습니다. GG.
처치했습니다.
헤엄쳐 갈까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컷.
제압되었습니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제압되었습니다.
아, 리안드리 좋았다. 방금 리안드리라서 카이사 잡음. 와, 카이사 놓친 줄 알았는데 이래서 리안드리 가야 됩니다, 여러분들. 진짜 좋았다. 오늘 치면 혼나? 와, 피 차는 거 봐. 와, 씨, 피 차는 거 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건 알리 잘 들어갔다.
더블 킬. 마무리.
아, 이거 알리 잘 뛰었네, 방금은. 이분이 전국의 감자탕집 사장 중에 롤 제일 잘하는 사람 맞나요? 맞습니다. <laughs> 아니, 갈만한가? 한번 내려가 볼까, 이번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약간 좀 아니다. 가야지, 이건 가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제 잠깐만, 키아나 그냥 지나가 버렸는데? 잠깐만, 키아나 형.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거기서 귀환 좋았다. 형 놓친 줄 알고 내가 얼마나 아쉬웠는지 몰라.
제압되었습니다.
기다리고 있으면 키아나가 내 입속으로 들어올 것 같은 느낌.
학살 중입니다.
뭐야, 아직 안 죽었어 너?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들어가시고.
미쳐 날
어서 오고.
전설의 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설의
<laughs> 쏘리. 전령 압수. 일단 이거 먼저 먹을래? 아이고. 야, 이거 리셋된다. 왜 뺏어 먹으려고 그래? 아! <gasps> 야, 진짜 왜 이렇게 세?
처치했습니다.
이거는 대놓고 들어가기에는 좀 부담이 됩니다. 좀 쪼일게요. 쪼이면 한 타임 벌고 벨트로 쫓아가서 마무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존야가 없어졌으니까 진입각이 이렇게 나와. 존야가 있으면 과감하게 먼저 들어가서 재간으로 슬로우 걸고 싸우면 시작되는데 지금 메타에서는 존야를 먼저 가기가 힘드니까 아무래도 리치웨인 1코어도 좋습니다. 근데 벨트 1코어로 가는 이유가 가격이 싸. 가성비도 좋고 탱도 되고. 지금이니! 어? 이거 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니 이게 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좋았다. 야, 이게 되네, 그죠? 서렌 나왔네요. GG.
종료 게임을
깔끔합니다. 오늘은 정글 뽑기가 실패야. 이거 내가 뿌린 게 이거예요. 이거 색깔 있지도, 내가 뿌린 건 색깔로 있지 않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글이 또 싸고 있는데 또 미르탑이 해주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제 좀 인장질한 게 후회가 되나, 벨베스? 벨코즈? 젊은 친구 신사답게 행동해. 이제 잠을 받았지 방금. 그리고 딸스의 피즈가 캐리하는군. 아직 끝난 게 아니라서. 이즈리얼 여전히 세거든요.
전장의
캐리.
제압되었습니다. 전설의 제압되었습니다.
바론까지 뺏었으면은 완벽했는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트리플 킬.
아, 너무 아깝다. 펜타각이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것도 안 되네. 이러면 이제 못 끝내는데. 와, 충격적이다, 그죠?